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역대하 사 장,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역대하 사 장 일 절로 이십이 절 끝절 말씀까지 읽겠습니다. 사 장 일 절로 이십이 절 끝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기독하겠습니다. 솔로몬이 또 놋으로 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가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십 규빗이며,
또 놋을 부어 바다를 만들었으니 지름이 십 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다섯 규빗이요 주위는 삼십 규빗이 길이의 기루를 두를 말하며
그 가장자리 아래에는 돌아가며 소 형상이 있는데 각 규빗에 소가 열 마리씩 있어서 바다 주위에 둘렀으니 그 소는 바다를 부어 만들 때에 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그 바다를 놋의 황소 열두 마리가 받쳤으니 세 마리는 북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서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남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동쪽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소의 엉덩이는 다 안으로 향하였으며
바다의 두께는 한 손 너비만 하고 그 둘레는 잔 둘레와 같이 백합화의 모양으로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삼천 밧을 담겼으며,
또 물두멍 열두 개를 열 개를 만들 다섯 개는 오른쪽에 두고 다섯 개는 왼쪽에 두어 씻게 하되 번제에 속한 물건을 거기서 씻게 하였으며 그 바다는 제사장들이 씻기 위한 것이더라.
또 규례대로 금으로 금 등잔대 열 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는 다섯 개 오른쪽에 다섯 개이며,
또 상 열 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다섯 개요 오른쪽에 다섯 개이며 또 금으로 대접 백 개를 만들었고
또 제사장이 뜰과 큰 뜰과 뜰문을 만들고 그 문짝에 놋을 입혔고,
그 바다는 성전 오른쪽 동남방에 두었더라.
후람이 또 솥과 부삭과 대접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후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하나님의 성전에서 할 일을 마쳤으니,
곧 기둥 둘과 기둥, 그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 둘과 또 기둥 꼭대기에 공같이 기둥 머리를 가리는 그물 둘과
또 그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각 그물의 두 줄씩으로 기둥 위에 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는 석류 사백 개와
또 받침과 받침 위에 물두멍과
한 바다와 그 바다 아래에 소 열두 마리와
솥과 부삭과 고기 갈고리와 여호와의 전의 모든 그릇들이라. 후람의 아버지가 솔로몬 왕을 위하여 빛나는 놋으로 만들 때에
왕이 요단 평지에서 숙곳과 스레다 사이의 진흙에 그것을 부어 내었더라.
이와 같이 솔로몬이 이 모든 기구를 매우 많이 만들었으므로 그 놋무기를 능히 측량할 수 없었더라.
솔로몬이 또 하나님의 전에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 제단과 진설병 상들과
지성소 앞에서 규례대로 불을 켤 순금 등장대와 그 등잔대며
또 그 또 순수한 금으로 만든 꽃과 등잔과 부젓가락이며 또 순금으로 만든 불집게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 옮기는 그릇이며 또 성전문 곧 지성소의 문과 내전의 문을 금으로 입혔더라.
또, 입혔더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에, 오늘 성전 외형의 모습과 함께 오늘은 성전 안에 필요한 모든 비품들과 기구들을 만드는 말씀이 오늘 본문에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교제하고 또 하나님께 제사 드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제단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성전도 제단이 중심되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성전 앞에 놋으로 만든 제단이 있어서 그 제단의 넓이가 모세가 광야에서 만들었던 성막 앞에의 제단과는 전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넓은 제단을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그곳에서 번제의 제사를 드리고 또 하나님 앞에 연기를 피워 올리고 향을 피워 올리는 제단이 앞에 세워졌음을 오늘 본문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만 한번 읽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시작. 솔로몬이 또 놋으로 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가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십 규빗이며. 어, 규빗은 아마 어, 이제 우리의 손끝에서부터 팔꿈치까지의 길이를 규빗이라고 이렇게 이제 표현을 했습니다. 이십 규빗이면은 팔꿈치 마리, 마디만큼의 그 길이가 스무 개다 이렇게 표현하면은 굉장히 넓은 그런 이제 제단이 되겠습니다. 제단을 먼저 이렇게 세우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단의 의미는 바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또 그 제사 드리는 의미는 하나님의 은혜 앞에 감사함으로 그 이제 고백의 마음으로 제사를 드리기도 하지만은 죄와 허물을 하나님 앞에 사함받기 위해서 번제를 드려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기도 합니다.
놋제단을 만들었다고 하는 사실, 그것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 거 아니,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올바른 관계와 올바른 교제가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너무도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거룩하지 않은 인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룩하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씻어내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죄를 없이 하여 주십시오. 그런 의미로 하나님 앞에 이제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바쳐지는 제물에 어, 죄 지은 사람이 제물을 가지고 가면 그 죄를 제물에다가 전가를 시키죠. 그래서 어, 소 머리에다가 안수하고 그리고 그 제물을 잡고 하나님 앞에 불태워 드림으로 그 사람의 죄가 사하여졌고 죄가 사하여진 백성으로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교통한다는 그런 원리가 성경에 나오는 제사의 원리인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아, 바로 이것은 죄 지은 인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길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희생 제물이 되어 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길을 열어 주셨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상징하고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단의 의미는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의 제사의 모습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백한 찬송가 가사처럼 그 큰 일 행하신 주님께 영광, 세상을 사랑해 주님 오셨네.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사 저 영원한 생명문 여시었네. 하나님 앞에 나갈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교제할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놋으로 만든 제단을 묵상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이 열려지는 제단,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기 위해서 회개하고 용서받는 그런 제단, 그리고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보여주시고 교제하는 그런 제단. 그래서 제단 앞에 나아감이 신앙의 가장 극치 최고봉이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일 먼저 만든 제단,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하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는 것, 바로 이것이 성전의 모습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힘쓰시고 하나님 앞에 제단 쌓기를 힘쓰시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곳에서 주님은 우리를 대신하여 희생 제물이 되어 주셨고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기에 우리는 고백하기를 생명문이 열렸다, 이렇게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제단을 묵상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힘쓰는 여러분들의 마음이 더 가까이 주님께 나아가는 그런 귀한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길게 설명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놋바다라는 것입니다. 놋바다. 놋바다도 굉장히 큰데 이것은 어떤 의미인고 하니 어, 그릇을 이제 큰 공을 반을 잘랐다. 그리고 그 안에 물을 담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물 담는 게 이천이백 리터나 담을 수 있을 만큼의 큰 그릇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 밑에는 또 소의 모양으로다가 그 놋바다를 이렇게 받치도록 만들어 놓았고, 그리고 그 소들은 엉덩이를 안으로 하고 바깥에는 얼굴 쪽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받치고 있는 그 놋바다의 모습을 자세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 바로 이 모습은 아마 소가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동서남북 이렇게 표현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파의 숫자만큼 예, 이렇게 표현을 한 것이고, 이 놋바다를 통해서 이제 중요하게 해야지 되는 것은 제사장이 씻는 것입니다. 정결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함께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 절과 오 절 그리고 이제 오 절, 오 절, 육 절 이렇게 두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바다의 두께는 한 손 너비만 하고 그 둘레는 잔 둘레와 같이 백합화 모양으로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삼천 밧을 담겠으며 또 물두멍 열 개를 만들어 다섯 개는 오른쪽에 두고 다섯 개는 왼쪽에 두어 씻게 하되 번제에 속한 물건을 거기서 씻게 하였으며 그 바다는 제사장들이 씻기 위한 것이더라. 씻는 역사가 있습니다. 물론 물그릇은 놋바다도 있었지만 물두멍도 있었습니다. 물두멍은 조금 작은 열 개, 다섯 개, 다섯 개 이쪽 저쪽 이렇게 놓았던 물두멍이 이제 열 개였고, 그리고 놋바다는 하나에는, 놋바다는 굉장히 많이 물이 들어갑니다. 아주 큰 이제 그런 그릇이, 물그릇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바다는 제사장들이 씻기 위한 것이다. 그냥 바다를 다른 번역에서는 물통이라고 그냥 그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예. 바다 모양 물통에 담긴 물은 제사장들이 씻을 물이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앞서서 제사장들과 또 드려져야 되는 제물과 또는 기구들, 이 모든 것들을 씻어야 될 필요가 있어서 물두멍과 놋바다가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전에서 중요한 역할은 하나님 앞에 불태워드리는 번제단, 제단만 있을 뿐만 아니라 깨끗하게 씻는, 정결케 하는 역사가 이 성전의 의미라는 걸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깨끗이 씻는 것, 아, 바로 이것은 굉장히 하나님 앞에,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백성의 당연한 모습이라 생각합니다. 왜 옛날 어르신들도 뭐 정성을 들이거나 그럴 때는 흔히 하는 말로 목욕재계했다 뭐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심령이 그만큼 깨끗하고 정결해야 됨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정결을 위해서 기도하는 귀한 새벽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염려, 근심, 걱정으로 이렇게 오염되어 있는 우리의 마음, 때로는 탐욕과 미움과 시기와 다툼으로 얼룩져 있는 우리의 마음, 이 정결하지 못한 마음을 주님 앞에 가지고 나갈 때 그대로 나갈 수 없사오니 정결케 하시는 은혜를 부어주셔서 놋바다 물두멍에 이 정말 씻는 역사가 우리의 신앙 가운데, 우리의 생명 속에, 우리의 인격 속에 꼭 채워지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가르쳐서 날마다 비워드리기라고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더러운 것들을 계속 청소해내는 겁니다. 비워드리는 것입니다. 먼지와 때를, 그리고 두려움과 무서움과 근심과 걱정과 그리고 탐욕과 못마땅해 하는 것들과 이 모든 것들을 다 씻어내는 역사가 우리의 삶 속에 꼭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이 귀한 이제 깨달음을 간직하며 주님 앞에 정결케 되기를 기도하며 원하는 믿음의 성도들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주님 앞에 나아갈 때 깨끗하게 하옵소서, 정결하게 하옵소서, 성결하게 하옵소서. 성결케 되기를 위하여 기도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제 성전 안에 그 지성소 안에 이제 어, 지성소는 아주 깜깜한 곳이죠. 그렇기 때문에 넘어질 수도 있고 쓰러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는 항상 등, 등잔을 피워놓도록, 등잔을 켜놓도록 그렇게 해놓은 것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시작.
솔로몬이 또 하나님의 전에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제단과 진설병상들과 지성소 앞에서 규례대로 불을 켤 순금 등잔대와 그 등잔이며. 성전 안에는 뭐가 필요했는가 하니 빛이 필요했습니다. 빛. 그리고 진설병을 이제 해놓은 상이 필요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빛이 되어서 우리에게 비치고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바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이제 빛이 비추고 거기에 진설병이 놓여 있다는 것, 어, 하나님 앞에 바쳐진 진설병, 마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나님 앞에 바쳐진 것과 같은 그런 희생의 의미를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빛이 우리 가운데 찾아와 있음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감격하며 살아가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심령 속에 날마다 하나님 진리의 등대, 등, 진리의 등잔불을 켜주십시오. 등잔불을 켜서 이제 대박으로 덮어놓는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높은 곳에 두어야 밝을 것 아니겠느냐. 즉 비춰서 모든 사람이 바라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해드릴 것이 아니냐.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는 이 성전의 모습 속에서 빛이 있다는 사실, 불이 있다는 사실, 이 귀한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에 비치고 말씀에 비치고 진리에 비치고 하나님이 우리의 갈 길을 비춰주시는 인도자 되심을 꼭 기억하면서 빛 되신 주님, 영광의 빛, 우리도 이제 그 영광의 빛을 받아 그 빛을 반사하며 살아가는 자리에 서게 해 주시옵소서. 그런 간구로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는 믿음의 성도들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산 제단의 모습을 중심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정말 제단 쌓는 믿음으로 나아가시고, 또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의 심령 깨끗하게 하는 씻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간구하며, 또 그리고 오늘 주님 주시는 빛이 우리 속에 이제 비추어져서 우리가 그 빛의 반사체로 살아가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세가 하나님을 배웠을 때 그 얼굴빛이 너무도 환해서 수건으로 가릴 수밖에 없었던 그 영광의 빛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또 백성들이 모세의 얼굴을 보니 해같이 빛났다, 이렇게 변하고 있는데 그 빛의 반사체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오늘 하루도 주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우리 속에 역사하시고 우리 속에서 걸어 나오시고 우리 속에서 행하시고 우리 안에서 이루시옵소서.
이렇게 주님과 하나의 됨을 믿고 고백하며 기도하는 귀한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